안녕하세요. 그책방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책을 한 권 소개하고자 합니다. 잉걸북스에서 나온 소설가의 시, 시인의 소설이라는 크로스 시리즈입니다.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서로의 영역에서 장르 이동을 하여 시인은 소설을 쓰고 소설가는 시를 썼습니다. 기획 의도의 신선함과 더불어 요즘 세상에 아주 잘 어울리는 문학적 교집합이 이루어졌구나 라는 생각이 잠시 들었습니다. 시인에게 소설 한번 써보지 않을래? 하고 권유했을 때 그것이 또 하나의 자극이 되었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시인의 소설 책장을 넘겨보았습니다. 시인들의 응축된 언어로 긴 호흡의 이야기를 어떻게 엮어낼까도 매우 궁금했습니다. 제 기대보다 시인의 상상력은 무한으로 다채로웠습니다. 시인의 소설에는 강정, 김이듬, 박정대, 이승하, 전윤호 이렇게 5명의 시인들이 참여했습니다. 각각의 작품들에 대해 독자로서의 제 느낌을 한마디씩만 덧붙여 보겠습니다. 강정 시인은 윤화라는 특정할 수 없는 존재를 내세워 매우 괴이하면서도 오묘한 판타지 같은 분위기로 책의 첫 서두를 열어주고 있습니다. 김이듬 시인의 불과 비라는 작품은 서울 생활을 버리고 시골로 내려간 한 여성의 개인적인 인생사와 불과 얼마 전 우리 사회의 혼란스러운 현실을 결합시키고 있습니다. 박정대 시인의 눈의 이름 1644년 파리 무용총서라는 긴 제목의 작품은 소설이라는 장르 안에서 다시 한번 장르 파괴를 한 듯합니다. 실존했던 시인과 음악가의 이야기가 혼재된 시간 속에서 시처럼 또는 음악처럼 펼쳐집니다. 이승하 시인의 카지노의 별과 달은 도박에 빠진 사람들의 천태만상을 카지노 딜러의 독백으로 전달해주고 있는 형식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려있는 전윤호 시인의 창귀라는 작품은 글과 글을 쓰는 행위에 대한 어떤 무게감과 운명, 책임감 같은 것들을 짙게 느낄 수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지인에게 책 선물이 필요하다면 잉걸북스의 크로스 시리즈를 한번 권하여 봅니다. 매우 색다른 선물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은 문학가와 출판사를 응원하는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 소설가의 시에 실린 김태용 작가의 시를 한 편 낭송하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돌아와.
김태용. 책상 위에 책이 썩고 있다. 새벽 이슬에 젖은 들판에 누워 모리스 블랑쇼의 문장을 기억해낸다. 어떤 책이었는지는 잊었다. 계속 생각했다. 잊었다. 오늘 하루는 내가 잊어버린 책과 내가 기억하는 문장을 생각할 것이다. 끝내 나는 기억하지 못할 것이다. 기록과 망각의 기쁨. 오후에는 시장에서 파와 빨간 고기를 샀고 친구들에게 전화를 걸어 책상 위에 책이 썩고 있다고 말했다. 아무도 웃지 않고 내가 어디 있냐고만 물었다. 나의 집 앞에 쌓인 우편물들이 춤을 추고 있다고. 친구는 끝내 울음을 터뜨렸다. 그녀는 많이 아프다. 아무것도 잊을 수 없다고 했다. 나는 공중전화 선을 몇 번이고 꼬았다가 풀었다. 목을 감을 수는 없지. 아직이다. 수화기를 내려놓자 동전이 쏟아졌다. 지나가는 키다리 노인이 잭팟이라고 했다. 나는 그를 윌리엄 버로우즈라고 생각하며 걸었다. 나는 기다리는 자연을 지나쳐 계속 걸었다. 그러니까 걸었다.